안녕하세요, 콩나물맘 여러분, 콩나물쌤 전병규입니다. 이제 곧 여름방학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절반을 열심히 살아온 당신 떠나라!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어떻게 여행 그리고 휴가 계획은 세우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계획 잘 세워두셨을 겁니다. 그런데요, 여름 휴가 계획은 연초부터 잘 세우시는데 여름 방학 계획은 의외로 소홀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냥 보내던 학원만 계속 보낼 생각하고 계시는 경우 많죠. 네, 근데 여름방학은 생각보다 중요한 기간입니다. 시간은 굉장히 많아지는데 학교에 가지 않으면서 아이들 사이에 학력 격차가 가장 크게 벌어지는 기간이죠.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열심히 놀았으니 여행을 하고 휴가 가는 것도 좋은데요. 또 그만큼 뒤처지는 일이 없도록 학습 계획도 잘 세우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학년별로 여름방학 공부의 포인트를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이는 각 학년별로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번 여름방학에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초일입니다. 초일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바로 독서입니다. 국어과가 모든 공부의 출발이죠. 국어 무너지면 모든 공부가 무너지게 되는데요. 저희 콩나물맘 중에는 초등 저학년 아이들 국어 교과서로만 이렇게 공부시키시는 분 없으시죠? 그런 분은 저희 옛날 영상들 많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왜 국어 교과서로 공부시키는 게 아닌지 이해하시고 또 왜 독서를 시켜야 되는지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독서를 하는데 두 가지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첫째는 읽어주기, 하루에 최소 한 권, 그리고 기본 두세 권씩 읽어주세요. 그림책이니까 사실 두세 권 읽는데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이것만 정말 열심히 하셔도 사교육비 네, 수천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 또 읽으면서 대화 많이 나눠주시고요. 두 번째 포인트, 소리내어 읽기입니다. 아이의 읽기 유창성을 기르려면 소리내어 읽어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읽기 속도가 나와요. 소리내어 읽기가 부족하면 읽기 속도가 안 나와서 나중에 독해가 안 됩니다. 다만 하루에 읽는 모든 책을 소리내어 다 읽으라는 건 아니고요. 그럼 목 아픕니다. 네, 한두 권, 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소리내어 읽고 나머지는 그냥 묵독하면 됩니다. 자, 초일의 두 번째 포인트는요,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아이들이 처음 맞는 여름방학인데요. 이 여름방학이 앞으로 맞이할 서른두 번의 방학의 기본이 됩니다. 이번 여름방학에 생활 습관이 나쁘게, 그러니까 루틴 없이 대충대충 살잖아요. 그러면 아이에게는 방학은 그런 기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초, 중, 고, 나중에 대학까지 방학 생활이 좀 이렇게 네, 대충대충 그냥 쉬는 대로 그냥 되기 쉽습니다. 첫 번째 맞는 방학을 건강한 습관으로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네, 규칙적으로 일어나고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규칙적으로 할 일하고 그런 다음에 쉬는 이런 생활 좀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어지지 않도록요. 쉴 때는 쉬더라도 그런데 무의미하게 그냥 계속 쭉 늘어져서 시간 보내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자, 이제 초이입니다. 역시 초이 독서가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히 독서 이어가시고요. 하루 삼십 분 정도 시간이 나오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에 일정 장소에서 독서하는 것 특히 더 좋습니다. 독서하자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습관이 안 들면 아, 이따가 자꾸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자꾸 미뤄지고요. 습관으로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시간을 딱 정해서요. 그 시간이 되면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독서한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셔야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도서관 방문 꼭 해주세요. 여름에 집에만 있으면 뭐합니까? 그렇죠. 여행을 다니는 것도 뭐 하루 이틀 뭐 길어야 일주일이죠. 학교 혹은 공공도서관 가서요. 시원한 에어컨 바람 밑에서 책을 한두 시간 읽고 돌아온다. 그리고 또 책을 빌려온다. 이걸 가정 문화로 정착시키면 너무 좋습니다. 아이가 분명히 달라집니다. 자, 다음은 구구단 미리 예습하기입니다. 이 학년 일 학기 마지막에 곱셈 배웠거든요. 근데 곱셈은 배웠는데 구구단을 외우지는 않았어요. 곱셈이 어떤 건지만 배웠죠. 그리고 이제 구구단은 이 학기 올라가면 이제 바로 배우는데 이게 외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미리 방학 때 함께 놀이처럼 구구단 외우고 게임하면 참 좋습니다. 또 생활 속에서 구구단 활용해 보시고요. 자, 다음 영어입니다. 삼 학년 되면 영어 배우잖아요. 그래서 미리 미리 영어 시작하셔야 합니다. 사실 뭐 대부분 이전부터 다 시작하셨을 텐데 혹시나 놓치고 계셨던 분은 영어 동화책 그리고 리더스 북으로 영어 독서 시작해 주세요. 자, 이제 삼 학년 여름방학 공부법 알아보겠습니다. 역시 시작은 독서입니다. 어느 학년이든 이 여름방학 때 독서를 놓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많은 시간이 있는데요. 이게 기본이에요. 삼 학년 여름방학은 백 페이지 내외 동화책으로 넘어가는, 그리고 그것을 꾸준히 읽어나가는 시기입니다. 아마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 보셨으면 삼 학년 시작할 때쯤 동화책 시작하셨을 겁니다. 혹시 신경 못 써서 그림책만 읽고 있다, 혹은 학습 만화만 보고 있다, 뭐 그것도 좋은데요. 동화책을 좀 투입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때쯤 독서 한 시간 정도로 습관이 나오면 좋고요. 뭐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은 아이가 읽고 싶으면 읽는 거고, 뭐 아니면 한 시간만 읽으면 됩니다. 하지만 한 시간까지는 꼭 늘릴 필요가 있으니까 꼭 그렇게 해주세요. 자, 다음은 수학입니다. 삼 학년까지는 그럭저럭 수학이 할만해요. 자, 이 학년까지는 확실히 쉽고요. 근데 사 학년부터 조금 어렵습니다. 삼 학년은 여전히 쉬운데 이제 조금 턱을 넘어가려고 하는 느낌? 조금 오르막이 살짝 시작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 오르막의 시작이 뭐냐면 바로 분수와 소수의 개념입니다. 분수와 소수의 이 개념이 초등 사, 오, 육 학년은 물론이고요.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계속 계속 쓰입니다. 그래서 이 분수와 소수의 개념을 정확하게 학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음 영어죠. 영어는 이제 일 학기에 처음 배우기 시작했잖아요. 이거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한 학기에 배우는 단원이 보통 열두 개 정도 될 텐데요. 각 단원에는 key expression, 그러니까 핵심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 핵심 표현을 중심으로 듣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과서 확인하시면서요. 핵심 표현을 중심으로 아이와 대화를 한번 나눠보세요. 듣고 알맞게 대답할 수 있는지 확인하시는 겁니다. 다음은 초등 사 학년입니다. 초사 역시 독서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이때 무엇을 읽혀야 하느냐? 네, 바로 역사책 읽히시는 겁니다. 초등 오 학년 이 학기에 역사 시작되는데요. 역사책 안 읽은 아이들 역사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초오에는 수포자만큼 역포자 많습니다. 역사 포기한 아이들. 그러니까 꼭 이 역사책 읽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한 학기 읽고 가면은 조금 짧아요. 그래서 쉬운 역사책부터 해서 조금 더 쉬운 역사책으로 이렇게 옮겨가면서 하셔야 되는데, 이때 조금 쉬운 역사책을 이제 통사 위주로 간단하게 정리된 책 읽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과 내년 봄에 책 읽은 것을 바탕으로 역사여행까지 딱 이어가시면 너무 좋죠. 다음은 수학인데요. 사 학년은 일 학기도 중요한데 이 학기 정말 중요합니다. 이전까지 수학 공부에 큰 문제가 없었다면, 그리고 사 학년 일 학기에 별다른 일 없이 잘 이어갔다면 사 학년 일 학기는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큰 수의 곱셈, 나눗셈이 사 학년 일 학기의 핵심인데요. 많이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이 학기에 완전히 새로운 게 나옵니다. 바로 분수의 덧셈과 뺄셈이에요. 그 전까지는 자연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배우고요. 요거 똑같은 건데 계속 자리만 늘어나요. 한 자리씩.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뭐 네 자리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는 구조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사 학년 이 학기가 되면 분수와 소수의 덧셈 뺄셈, 네, 갑자기 판이 확 바뀌는 겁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는 생전 보지도 못한 낯선 것이 쾅 튀어나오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반드시 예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영어입니다. 영어는 이제 리딩 교재를 사용해 보기에 좋은 시기죠. 물론 뭐 이전부터 영어 리딩 해온 아이들에게 국한합니다. 영어 리딩을 계속 해온 아이들은 이제 영어 리딩 교재 한번 시작해 보셔도 좋겠고요. 혹시 영어 리딩이 안 됐다, 초삼 학교에서 배우면서 영어 시작했다라고 하시면 아직은 영어 독서를 계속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바쁜 건 아니니까요. 자, 이제 초오입니다. 역시 독서 계속 해야죠. 이때 비문학을 이제 중심으로 조금씩 옮겨가면서 읽히세요. 일찍 시작하는 아이는 뭐 더 일찍 시작했겠지만요. 학습 만화 그리고 동화책, 네, 여기에 머물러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 비문학으로 확장을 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비문학, 짧은 비문학 준비해 주시고요. 아이들이 읽고 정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다음은 수학인데요. 오 학년 일 학기 때 수학 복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 학년 일 학기 때 중요 개념 연산 다 나오거든요. 이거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학기는 몰라도 오 학년 일 학기는 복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근데 복습할 게 많냐? 아니에요. 딱 하나만 하면 됩니다. 배운 거 엄청 많고요. 알아야 하는 것도 엄청 많은데요. 딱 하나만 복습하면 다 해결이 됩니다. 자, 이상하죠? 자, 왜냐? 아이들이 배웠던 잘 알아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약수, 배수, 공약수, 최대 공약수, 공배수, 최소 공배수, 그리고 약분과 통분, 마지막으로 분수의 덧셈과 뺄셈인데요. 이 모든 걸 한 번에 확인할 수 있거든요. 바로 받아 올림이 있는 대분수의 덧셈, 그리고 받아 내림이 있는 대분수의 뺄셈을 확인하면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내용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분모가 다른 분수를 통분하는 과정에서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구하고요. 그리고 통분할 수 있는지 확인이 돼요. 이렇게 못 풀면 아, 요거 안 되는구나 하시면 됩니다. 또 기약분수로 약분하는 과정이 있죠. 여기서 공약수, 최소 공약수를 사용해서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약분할 수 있는지 딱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받아올림이 있는 대분수의 덧셈, 받아내림이 있는 대분수의 뺄셈 문제를 여러 문제, 최소 각각 다섯 문제, 총 열 문제 이상 풀어보게 하고요. 요거 잘 해결하는지 확인하십시오. 그래서 어려움이 없다 한다면 이제 이 학기 예습을 시작해도 좋습니다. 자, 다음은 영어인데요. 초사 여름방학에 이제 리딩 교재 했다면요. 오 학년 여름방학에는 구문 교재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초등 오, 육 학년에는요, 독해가 직독직해 스타일로 업그레이드 되어야 하는데요. 이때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구문 교재입니다.
이제 마지막 초등 육 학년입니다. 초등 육 학년은 이제 국어 공부에서 독해 문제집을 사용할 때입니다. 물론 뭐 더 늦게 중학교에 가서 해도 되고요. 또 요즘에 더 빨리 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초육에는 하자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혹시 아직 시작 안 하신 분들은 초육 여름방학 정도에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쓴 스페셜한, 지금까지 세상에 없던 스페셜한 문해력 학습서가 나오거든요. 지금 조금 일정이 연기돼서 한 시월, 십일월쯤 나올 것 같으니까 그 문제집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학은 복습해야 할 내용 분수와 소수의 나눗셈입니다. 수와 연산의 마무리는 바로 분수와 소수의 연산인데요. 그만큼 어렵습니다. 분수와 소수가 자연수보다 어렵죠. 근데 이걸 연산해야 됩니다. 근데 연산 중에서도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중에 제일 어려운 거 나눗셈이에요. 그래서 이 분수와 소수의 나눗셈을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여기서 걸려 넘어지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특히 분수와 소수 나눗셈은 일 학기 때 배운 후에 이 학기에서 또 확장해 나가거든요. 그래서 일 학기 복습을 통해서 잘 학습되었나 확인하고 이 학기 넘어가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자, 예습은 비와 비율 중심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와 비율이라는 개념 역시 어렵거든요. 이거 개념 문제집으로 조금 접해보고 학교에 가면 확실히 유리합니다. 자, 마지막 영어입니다. 영어는 지금까지 쭉 잘해왔다면 이제 중등 영단어를 추천드립니다. 중등 영단어 교재 있거든요. 이거 구매해서 하루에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 단어 읽고 쓰고 외우는 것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영어 독해 되는 아이들 기준입니다. 학교 교과서 수준에 머물러 있는 아이들은 이거 하기에 조금 이르고요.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된다, 영어 리딩 교재 독해했다 하는 아이들에게만 해당합니다. 자, 오늘은 학년별로 이번 여름방학에 꼭 해야 할 공부 알려드렸습니다. 학년별로 꼭 해야 될 핵심 내용 알려드렸으니까요. 이번 여름방학에 시작하셔서 이 학기까지 쭉 잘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좋은 교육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쌤이었습니다.